안녕하세요. 라바티비입니다. 오늘은 그냥 오늘은 여기가 제 집이거든요. 한번 그만 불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약간 보이죠? 진짜 약간 보이죠? 지금은 집에 할머니가 있는데 연락해 줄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걸 풀어야 되죠? 이거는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이 열었고요. 지금 할머니, 할머니 신발이 끝났죠?
뭐야?
아, 할머니 나야.
와, 빨리 와.
아, 난지 어떻게 알았어?
알지. 누가 보고 있다고 오겠어, 너니.
아, 아.
우리 전화번호 아니, 우리 비밀번호 알면 큰일 나는데 도둑만.
지금 방송 찍고 있는데. 네, 안 울려군요.
오늘 거실 가?
이상으로 라바티비였습니다.
수영장 가?
그럼 바이바이. 네, 갑니다.
수영장 가?